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지금 회천 사업 3단계 구간에 나와 있고요. 제 뒤로 보이는 게 회천 사업 3단계 대광 로제비앙 5차 부지입니다. 여기 지금 보이는 게 회천 사업 3단계 대광 로제비앙 5차 부지인데요. 오, 안에 정비를 좀 어느 정도 해놨습니다. 대광 로제비앙 5차가 곧 사업을 시작할 거라는 소문이 있어서 한번 와봤는데 여기 분위기를 봐서는 정말 할 것 같은데요. 대광 5차가 A8블럭인데 약 한 375가구 사업 계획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회천 중앙역을 둘러싼 아파트 부지는 A7, A8, A9, A10 요 4개예요. 4개. 그 중에서 지금 A10 파라곤이 분양을 하고 있고 A8이 요번에 분양을 하게 되면 이제 두 군데가 다 분양을 하는 거죠. 그러면 회천중앙역을 둘러싼 부지는 두 개가 남는 거예요. A7, A9 요렇게. 여기 건물이 지금 많이 올라간 게 보이죠? 얘가 대광 로제비앙 4차, 그리고 그 앞에 파라곤, 그리고 그 앞에 전철역하고 상업지역인데요. 요번에 분양을 계획하고 있다는 A8 대광 로제비앙 5차는 바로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파라곤에서 A8 대광 5차 로제비앙까지는 약 한 250m 정도, 요 정도 거리가 됩니다. 파라곤 분양할 때는 여기 회천 중앙로가 개통을 하지 않았었는데 지금 개통을 하고 나니까 여기에서 덕계역까지 굉장히 가까워졌죠. 그리고 임장하실 적에 이 파라곤을 돌아오지 않고 요 중앙로를 통해서 바로 오시게 되니까 굉장히 가깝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여러분, 분양을 계획하고 있다는 썰이 있는 대광 5차 로제비앙은 회천 사업 3단계 A8블럭이고요. 지금 여기 파라곤보다 분양가가 얼마나 더 많이 나올지, 얼마나 더 높게 나올지 귀추가 좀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회천 사업 3단계 A8블럭 대광 로제비앙 5차는 이렇게 되면은 옥정 대방 5차하고 분양 시기가 조금 겹치게 된단 말이에요. 어찌됐든 대광 로제비앙 5차는 옥정 대방 5차보다 좀 더 빨리 하려고 그럴 겁니다. 그래야 분양가를 대방 5차보다 조금 더 싸게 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싸게 내고, 그 다음에 대방이 안 되는 게 하나 있어요.
파티형 주방, 아주 널찍한 파티형 주방, 얘가 대방5차가 요게 안 되고요. 또 안 되는 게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드레스룸. 대광 로제비앙 4차 보셨죠? 넓은 파티형 주방, 넓은 드레스룸, 요 두 개가 굉장히 크게 어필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완판을 할 수가 있었는데 옥정 대방5차가 바로 이게 안 돼요. 넓은 드레스룸, 넓은 파티형 주방. 대방보다 분양을 먼저 하고, 그렇게 되면 대방 5차보다는 분양가가 조금 더 낮게 설정이 될 거고, 그리고 특화 설계, 파티형 주방과 넓은 드레스룸, 요 두 개를 갖고 나온다 그러면 대방하고 붙어도 괜찮습니다. 자, 그 두 개, 넓은 파티형 주방과 넓은 드레스룸, 요 두 개가 대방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안 되더라고, 대방은. 그래서 대광이 대방하고 붙어도 대광 로제비앙 4차 A, B 타입처럼 이렇게 들고 나온다 그러면은 괜찮습니다. 충분히 대방하고 붙어볼만 합니다. 물론 옥정 대방 5차가 이슈가 있어요. 호수공원에 뭐 지금 GTX 덕정역하고 셔틀로 연결한다 그러고, 그 다음에 7호선 요거 있고, 그래서 이슈는 있지만 그래도 회천 사업 3단계 여기 미래 가치를 봤을 적에 그런 특화 설계만 잘 이루어진다 그러면 대방 5차하고 충분히 붙어볼 만하다. 자, 그래서 대광 로제비앙 5차가 그렇게 특화 설계를 해서 대방 5차하고 비슷한 시기에 분양을 하게 된다 그러면 소비자 선택권은 조금 더 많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대광 로제비앙 5차가 먼저 대방 5차보다 분양가를 내놓는다 그러면 옥정 대방 5차는 또 분양가가 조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좀 그런 상황에 와 있거든요. 자, 그래서 대방 5차 분양가가 정말 만만치 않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다. 회천 사업 3단계 A8블록 대광 로제비앙 5차가 옥정 대방 5차보다 먼저 분양가를 내놓는다 그러면 대방 5차는 조금 더 올라가겠죠. 그게 문제죠 뭐. 그리고 대광 로제비앙 4차에서 그 파티형 주방하고 드레스룸, 요게 소비자한테 굉장히 잘 먹혔거든요. 그런데 대방 5차하고 이제 비슷한 시기에 분양을 하게 되면 분양가도 비교를 할 것이고 내부 구조도 또 비교를 할 거예요. 요렇게 됐을 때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 참 궁금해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회천 사업 3단계 여기 현장에 나와서 A8블럭 저쪽에 요게 A8블럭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상업지역이고, 그리고 저쪽이 전철역이에요. 요게 8학원이고, 그리고 8학원 앞에 대광 4차, 저쪽에 대광 3차, 요렇게 건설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어찌됐든 분양을 이렇게 많이 한다는 거는 상당히 좋은 일입니다. 지역사회에도 좋은 일이고, 분양을 계속 한다는 얘기는 정주인구가 계속 늘어난다는 뜻이잖아요. 네, 분양을 계속 한다는 거는 참 좋은 일입니다. 자, 이 회천 신도시가 분양이 다 끝나고 사업이 완료되는 순간 그때부터는 인구 유입도 정체가 되고 이슈도 별로 없어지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은 회천 사업 3단계 구간이 아직 시작도 안 한 상태잖아요. 저 위쪽으로 많은 아파트들이 아직 분양을 예정하고 있고, 자, 그래서 회천 신도시는 사업 3단계 구간에 아직 분양 물량이 많이 남아 있고 지금도 성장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더 많이 성장해야 되는 도시입니다. 사업 3단계 구간이 2027년 4월, 그 다음에 2027년 12월 31일부터 토지 사용 시기예요. 그 이후부터 또 분양 물량이 계속 풀리게 되니까 여기 한번 많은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더구나 덕정역은 또 GTX잖아요. 그래서 오늘 사업 3단계 구간 현장에 나왔고요. 회천 사업 3단계 A8블록 대광 로제비앙 5차가 옥정 대방 5차보다 분양을 먼저 한다는 썰이 있더라. 요걸 알려드렸습니다. 근데 제가 로제비앙 5차라도 옥정 대방 5차보다는 먼저 분양 공고를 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제가 대방 5차로 인해서 시너지 효과를 더 얻을 수가 있으니까 저 같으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회천 사업 3단계 로제비앙 5차가 준비를 하고 있더라. 요거 현장에서 알려드렸어요. 저는 되게 궁금합니다. 로제비앙 4차가 구조가 아주 잘 나왔었어요. 이쁘게. 특히 주방, 그 다음에 드레스룸 크기, 이게 엄마들한테 가장 중요하고 절실한 거였는데 요거를 너무너무 이쁘게 잘해줬었어요. 근데 대광 로제비앙 5차가 A, B 요 두 타입으로만 나온다는 그런 소문이 있거든요. 요것도 대광 4차처럼 구조가 잘 빠졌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